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장기 평선을 터치 후에 이 하락 흐름을 이어가지고 있는데, 오늘도 이렇게 낙폭이 한 2% 정도 나온 거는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금요일에 수급 부진, 혹은 주말간의 위험, 회피 심리 이런 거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이 스페이스 X의 우주선이었던 스타쉽의 시험 비행, 이게 미뤄지게 되면서 실망 매물이 조금 튀어나왔다라고 보면 돼요. 아주 미세하게요. 이게 뭐 사유가 이제 미뤄지게 된 사유가 부품 교체인데, 이런 게 또 불안감을 부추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내일 이게 잘 날아가든 아니면 이전처럼 실패를 하던 상관없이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은 분명히 튀어나올 거예요. 물론 이제 잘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월요일날 장 초반에 이렇게 위로 한 방에 솟아오르고 그리고 빠르게 차익 실현이 나오는 그런 형태로 나올 텐데, 그래서 뭐 가던 잘 가던 안 가던 간에 이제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하방 압력 이게 가해질 거다. 단기 이슈 아웃이니까요. 근데 이제 명심해야 될 게 주르륵 빠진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정 부분, 높은 확률로 이 12,000원 부근 정도까지만 내려갈 것 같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중요한 게 이제 올해 3월 달부터 이렇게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었던 종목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스페이스X 그리고 나사 이런 데다가 우주발사체 특수 소재를 납품을 하는 그런 기업이라 이런 식으로 묶여 있는데, 그래서 지금 스페이스X가 시장에서 언급을 많이 되는 만큼 이 관련주로 이제 힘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스페이스X는 대표적인 우주항공 기업인데, 보통 이제 우주항공 기업이라는 거는 그냥 주식시장에서는 기대감 하나로만 먹고 살고 굉장히 단발적인 상승과 빠른 차익 실현을 특징으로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런 게 돈 먹는 하마이기 때문에. 근데 최근 이 스페이스X가 손익분기점을 넘었죠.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신흥국 시장에 있는 동종 우주항공 업계 기업들, 종목들, 이런 친구들을 끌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스페이스X. 네, 한 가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 AI 이런 친구들을 끌어주는 거는 엔비디아, 2차전지를 끌어주는 친구들은 테슬라나 전기차주, 루시드 이런 친구들. 그러니까 스페이스X가 이제 그런 역할을 굉장히 잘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이거 우주선 쏘니 안 쏘니 성공하니 실패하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손익분기점을 넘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걸 꼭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주항공이 당장 지금 표면적인 시장 표면적으로 대장주는 확실히 대장 종목 테마는 아니죠, 확실히.
근데 일단 내년 1분기쯤에 상당히 좀 굵직한 이벤트들 많습니다. 일단은 우주항공청 특별법 국회 본회의 처리도 있고요. 스페이스X가 아니라 스타링크죠. 스타링크 국내 서비스, 원웹 국내 서비스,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부각만 받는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인 상승 추세 정도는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인데, 요런 친구 우주항공청 특별법의 경우에는 빠르면은 올해 중에 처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 돌고 있어요. 어쨌거나 이제는 스페이스X가 손익분기점을 넘었기 때문에 좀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됐거든요. 그리고 주가도 지금 현재 상대적으로 저점에 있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기존 이 지지라인 부근인 12만원, 12만원 아니라 12,000원 부근 이 정도까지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거기가 이제 기술적으로 담아볼 만한 그런 구간이라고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1분기, 말이 내년 1분기지 내년 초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저가 부근에서 다음 시세 분출을 기다리면서 저가에 담는 그런 전략이 어떻게 보면 통하는 그런 종목이죠. 좀 트레이딩 쪽으로는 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뭐냐면 장기간 빠졌기 때문에 투심이 좀 억눌려 있어요. 그래서 뭔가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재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내년 초에 있다. 그래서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저가 매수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큰 트리거가 될 만한 건 이겁니다. 우주항공청 특별법. 빨리 가면 빨리 갈수록 좋죠. 그리고 나는 이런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처럼 좀 텀을 두고 나중에 큰 상승을 하는 것보다 당장 튀어오르는 게 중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 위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을 거예요. 저쪽으로 숫자 5 신청하시면 제가 매일 아침에 장전에 좀 급등할 만한 모멘텀 있는 종목들 추려서 트레이딩 하시라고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 것들 신청하셔가지고 금전적으로 요구되는 거 하나도 없고 완전히 무료이니까요. 신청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뒤에 시장 분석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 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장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금요일이었고 어제 미증시가 혼조세를 보인 탓에 0.74%로 마무리를 했고요. 코스닥 또한 0.1.55% 정도로 금요일날 눈치 보기 장세를 이어갔던 걸로 보입니다. 일단 오늘은 충분히 이런 흐름이 나와줄만 했고요. 최근 상승분에 대한 차익 실현이 나와준 거라고 볼 수 있고, 이 정도는 뭐 아직 추세적인 하락이 나타난 건 아니고 그저 기존 상승분에 대한 차익 실현이 나와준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국내 증시는 11월 들어가지고 글로벌 주요 국가들 중에 가장 우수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일단 이 환율도 이제 10월 말에 한 1350원에서 지금은 이제 1290원대까지 진짜 한 4% 넘게 하락을 해 줬었고, 뭐 오늘 이제 장중에 그 일본 중앙은행 이 우에다 총재 발언 이런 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약세를 보인 거지, 그게 아니었다라고 한다면은 그저 그냥 보합권으로 흘러갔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하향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요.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이 막판에 이렇게 들어 올리는 모습을 보였네요. 이건 코스닥, 코스피는 그나마 완만하게 상승을 해 줬었어요. 삼성전자 이쪽에서 최대한 이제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지수가 버텨준 건데, 코스닥의 경우에는 아까 그 우에다 총재 발언 때문에 반도체, 로봇, 엔터 이런 쪽에다가 이제 외국인이랑 기관 이런 순매도세가 좀 쌓이면서 하락세가 조금 짙었다. 그리고 또 에코프로 머터리얼즈, 이게 오늘 좀 시장에 수급을 많이 잡아먹은 탓에 다른 종목들이 좀 약세를 보인 그런 탓도 있습니다. 금요일 자체 거래량도 워낙에 적기도 했고요. 자, 어쨌거나 이제 그동안의 시장을 내리 누르던 이런 흐름을 만들어냈었던 인축, 전쟁 이런 요인들은 대부분 해소가 됐어요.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완전히 해소가 됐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전쟁의 경우에는 이제 이란이 개입하지 않는다, 하마스는 이제 거의 가자지구에서 쫓겨나다시피 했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시장에 큰 압력을 주지 못하는 그런 영역에 들어섰습니다. 국제유가가 이제 4%, 4.9% 정도인가 큰 폭으로 빠지기도 했고요. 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있을 만한 거는 이제 중국 이쪽이 대만을 이제 무력으로 통일하겠다라고 이전에 계속해서 말을 했었었는데, 물론 이제 일구이연, 정치인들이 일구이연 하는 거는 흔한 일이긴 한데, 중국은 뭐 어디랑도 전쟁을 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시진핑 주석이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쨌거나 이제 대부분의 그런 악재 요소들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 다음을 생각을 해야죠. 다음은 뭐냐, 이제 이게 침체냐 연착륙이냐, 이 두 가지 중에 한쪽으로 가게 될 텐데, 그만큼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시장의 변곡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IMF 등의 이제 세계 국제금융기구 같은 곳에서는 이제 연착륙 쪽을 좀 더 확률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전과 같은 상승장이 도래하기 더 쉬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거나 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중요한 건 이제 수익만 챙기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일단 지금 시장이 이 하락장, 이 구간과는 전혀 다르게 이제 재료나 모멘텀이 주어지면 상승이 굉장히 쉬워진 그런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산타 랠리도 어떻게 보면 기대해 볼 법한 거예요. 이제 분위기 반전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재료라는 건 이제 각각의 종목마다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재료를 시장에서 잘 봐준다라는 건 그만큼 이 먹거리가 많다라는 것. 그래서 그러한 먹거리 중에 좀 괜찮은 것들 제가 추려가지고 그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로 드리고자 해요. 받아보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저 번호, 저걸로 숫자 5 보내주시면은 제가 엄선해 놓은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 거 받아보시고 최대한 많은 이득 챙겨보시길 바랄게요. 이 시장에서.